집안일 요정처럼 뚝딱 방바닥을 반닥반닥 닦아주는 삼성 비스포크 AI 스팀 로봇 청소기. 살까 말까 망설이는 분을 위해서 그 어떤 로봇 청소기에서도 볼 수 없는 미친 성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멋진 스펙에 반해서 구매를 결정하게 되실 거예요. 삼성 비스포크 스팀 로봇 청소기는 9600과 9700이 있는데 9700이 AI 기능이 강화되어서 더 섬세한 청소가 가능하고 가격도 더 비싸지만 또 잘 팔리는 로봇 청소기입니다. 자세한 비교 분석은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잠깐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에서 재고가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과연 어떤 로봇 청소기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청소 성능과 흡입력. 로봇 청소기는 집 안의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제거해야 하므로 흡입력이 강할수록 성능이 뛰어납니다. 또한 브러쉬의 형태와 소재도 중요하며 고무 브러쉬는 머리카락 엉킴을 방지하고 먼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모아줍니다. 카펫을 사용하는 가정이라면 카펫 감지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자동으로 흡입력이 조절됩니다. 벽 모서리나 가구 아래까지 사각지대 없이 정밀 청소 기능이 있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청소 기능과 스마트 기능 확인. AI 기반 장애물 회피 기능이 있으면 의자다리나 반려동물용품은 기본이고 케이블 같은 작은 장애물을 피해 섬세한 청소가 가능해야 해요. 또한 스마트 맵 기능이 있어야 집 구조를 스스로 학습하고 효율적인 동선으로 청소할 수 있답니다. 앱 연동 기능을 통해 구역별 청소 설정, 금지 구역 지정, 스케줄 관리까지 가능하면 진짜 편리하겠죠. 음성 인식 기능이 지원되는 경우 구글홈이나 알렉사와 연동해 음성 명령으로 청소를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물걸레 기능. 단순히 물걸레를 끌고 다니는 방식이 아닌 진동형 물걸레 기능이 있는 제품이 찌든 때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펫이 있는 가정이라면 자동 물걸레 리프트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카펫을 보호하면서 물걸레질이 가능합니다. 자동 물 보충 기능이 있는 제품은 중간에 물이 부족해도 알아서 보충해주어 더욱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걸레를 자동으로 세척하고 건조까지 해주는 기능이 있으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더욱 추천됩니다. 그럼 먼저 오늘 소개시켜드릴 삼성전자 스팀 로봇 청소기의 기본 스펙, 즉 9600과 9700의 공통점입니다. 첫 번째, 뜨거운 스팀으로 찌든 때까지 싹. 여러분, 더러워진 걸레를 찬물로 빠는 것하고 뜨거운 물로 빠는 것하고 어떤 게 좋을까요? 당연히 100도씨 뜨거운 스팀으로 빨아주는 게 세균까지 박멸해주니 위생면에서 최고의 선택이겠죠? 거기에 쾌쾌한 걸레 냄새에서도 해방이라니 진짜 탐나는 로청이네요. 아기가 있는 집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은 이 스팀 로봇 청소기 필수라고요. 두 번째, 똑똑한 AI가 장애물은 알아서 피해요. 이젠 로봇 청소기가 가다가 반려동물의 변이나 양말, 전선 같은 거에 걸려서 멈춰 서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AI 사물인식 기능이 있어서 눈앞에 있는 장애물이 뭔지 파악하고 똑똑하게 피해서 청소하거든요. 청소 시작하기 전에 바닥을 다 치우지 않아도 돼서 진짜 편해졌어요. AI 걸레 세척 시스템이 오염도를 분석해 자동으로 세척 횟수를 조정해주니 정말 똑똑하네요. 세 번째, 자동 먼지 비움. 청소기니까 흡입력도 중요하겠죠? 이 로봇 청소기는 먼지 흡입도 엄청 잘해요. 바닥에 숨어있는 미세먼지까지 쫙쫙 빨아들이고 청소가 끝나면 청정 스테이션으로 돌아가서 먼지통을 알아서 비워줘요. 내 손에 먼지 하나 안 묻히고 청소 끝. 진짜 깔끔 그 자체입니다. 며칠에 한 번 물 채워주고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먼지통 갈아주면 됩니다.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기능이 생각보다 편해서 다들 좋아하는 기능이랍니다. 모든 걸 자동으로 관리해주고 고온 열풍 건조로 물걸레의 세균 번식을 차단해주니 이제는 진짜 완전 무인 청소가 가능한 시대가 됐어요. 네 번째, 우리 집 지도는 내 손안에. 스마트 제어. 처음에 한번 돌면 우리 집 지도를 싹 그려줘요. 그럼 스마트폰 앱으로 들어가서 원하는 구역만 청소시키거나 여기는 오지마 하고 금지 구역을 설정할 수도 있어요. 예약 청소는 기본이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곳만 골라서 청소시킬 수 있으니 완전 맞춤 청소 그 자체입니다. 그렇다면 삼성 비스포크 9700 스팀 로봇 청소기에는 어떤 특별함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일단 9700은 9600보다 업그레이드된 모델입니다. 첫 번째, 진짜 진짜 똑똑해진 사물인식. 9600도 사물을 피하긴 했지만 이 9700은 더 세밀하고 정확하게 장애물을 파악해줘요. 특히 반려동물 키우는 집이라면 주목. 혹시 모를 반려동물의 실수까지 인식해서 똑똑하게 피할 수 있어요. 생각만 해도 안심되지 않나요? 방바닥에 떨어진 케이블선, 액세서리 등 작은 물건들도 더 잘 피해 다닌다니 완전 센스쟁이네요. 두 번째, 더 똑똑한 카메라. 업그레이드된 카메라는 단순히 장애물을 피하는 걸 넘어서 우리 집의 상황을 더 자세히 파악하고 청소 계획을 세우는 데 활용되고, 게다가 외출했을 때 앱으로 집안 모습을 확인하거나 우리 귀여운 멍뭉이 냥냥이가 잘 있는지 더 선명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그리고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오면 미리 녹음해둔 엄마 아빠의 말을 로봇 청소기가 대신 전달해준다니 사람보다 나은 거 아닌가요? 결론, 로봇 청소기를 사야 한다면 청소 성능, 자동화, AI 스마트 기능까지 모두 갖추고 스팀으로 위생과 냄새까지 관리해주는 삼성전자 AI 스팀 로봇 청소기가 답입니다. 이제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집이 늘 깨끗한 상태로 유지됩니다. 스마트한 청소 지금 경험해보세요. 이상으로 로봇 청소기 구매 가이드와 삼성전자 AI 스팀 로봇 청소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삼성전자 스팀 로봇 청소기는 품절이 자주 발생하는 상품이므로 재고가 있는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